무조건 소장도 얘기 보면 소장님 집이 저 연제구에 지금이다 2019년 연제구에 두 개가 있고요. 수영구에 하나 있고요. 저 뭐 해운대구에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연제구를 하나 팔고 싶은데 이거 조정대상지 하나 하나 해운대하고 하나 요 연제구에 하나 있으면 총 4개인데 중간에서 맞는 거 아닙니까? 뭔 주택 보유수가 간 게 아니죠? 연제구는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팔아도 일반 세율지요? 중간에서 말할 필요 없죠? 중간주택수 계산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냥 바로 요게가 아니 일반 세율 맞는다는 건 아닌 거잖아. 그러면 해운대구를 팔았다. 연제구 2개 있고 수영구 하나 있고 해운대구를 팔았다. 그럼 주택수는 지금 몇 개? 총 본 주택수는 4개지. 근데 4개인데 중간주택수가 몇 개인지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해운대구를 팔았는데 현대 조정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지역과 기준인데 해운대구 지역에서 이게 뭐야 이거? 해당 지역 맞아요, 맞아요? 이제 중간주택수를 구해야지. 중간주택수가 부산시에서 몇 개예요? 지금 해운대구 팔았잖아. 해운대구 팔았어요. 해운대구 팔았죠? 지금 뭐랍니까? 이건 뭡니까? 지역과 기준시가가 3억 초과돼 있죠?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한번 해봐봐요. 여기서 막힙니까? 내가 설명을 잘못하고 있나? 자, 해운대의 집은 뭡니까? 조정대상 지역 맞아요? 그러면 해운대의 조정대상 하나 맞고 이제 중간주택수를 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중간주택수 구할 때 지역과 기준시가를 구한다 했잖아요. 예? 그러면 부산시에 있는 거는 어떻게 돼요? 중간주택 구할 때. 예? 다 들어가는 거야. 중간주택수 다 들어가지. 부산에 들어가게 되면 다 들어간다, 얘가. 연제구 2개, 수영구 1개, 3개, 3개. 근데 저 현대 파는 거 4개예요. 그러면 2개 넘으면 무조건 20% 붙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면 지금 해운대에 팔고 있는 게 중간주택 배대주택입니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20% 중간세 맞나 맞나? 그게 이게 무조건 부산시에 있는 거는 중간주택 수에 들어갑니다. 광역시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조금 헷갈리죠? 헷갈린다 이거 또 다시 한번. 와, 이거 헷갈린다. 자, 다시 안 되면 될 때까지. 자, 수영구 A라는 주택이 있고 연제구에 B, C가 있고, 이건 좀 더 부산이죠. 부산입니다. 그 다음에 현재 볼게요. 이거 연제구 돼요. 연제구. 부산의 해운대구에 D가 있습니다. 맞죠? 자, 여기에도 지방 하나 더 추가할게요. 지방. 에? 지방. 여기가 김해, 외동에 E가 있습니다. E. 자, 됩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지금 내가 김해의 외동을 팝니다. 외동. 외동을 팔면 중간주택하고, 이거 중간세하고 관계 있나? 집은 보유주택수는 몇 개예요? 5개. 중간세하고 관계 없잖아. 무조건, 다주택자는 무조건 뭐 세율을 맞을까? 이거 비과세는 안 되잖아요. 그러면 비과세가 안 되면 감면이 안 되면 뭘 받는다? 그럼 일반 세율 받는다고 해놨잖아요. 표에서. 자, 그러면 내가 지금 해운대구에 판다. 해운대 보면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에요. 맞지? 조정대상 지역이면 이제 중간주택수를 구해야 되지. 그러면 이 중간주택수에서 부산 이게 집이 몇 개 있어요? 내가 파는 거가 4개, 외동은? 아니요. 그 중간주택수는 4개지. 보유주택수는 5개인데 중간주택수는 4개지. 그럼 20%만 적용하면 되나 안 되나? 20% 보면 되잖아. 4개로 2개는, 2개, 3개 이상은 그거잖아. 20%잖아. 그리고 마지막에, 넘었으니까 이제 중과 배제됐던, 지금 현대에 파는 게 중과 배제주택인지 아닌지를 보면 되잖아. 중과 배제됐던 주택이 아까, 이거 장기 임대주택 하다가 파는 거다. 이러면 일반 세율 들어간다 했지요. 이거는 배제된 주택이 아닌 거라. 그러면 20% 맞는 거. 그러니까 20% 맞아 중과세 맞고. 만약에 장기 임대주택이면 일반 세율 때려 맞고. 이해했죠? 이거는 세법에서 중과세를 계산한 소장이 중과세를 계산 못하면 아직 안 된다. 중개를. 중과세. 자, 연제구에 있는 집에 수십 채를 팔아도 일반세를 맞아요? 중과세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택을 팔 때 제일 1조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지 파는지 안 파는지 먼저 구분해라. 1번 조정대상 지역에 팔면 무조건 중과세입니다. 그러면 중과주택세를 구한다. 중과주택세를 구할 때는 지역과 기준시가 요인이 평가한다. 지역은 광역시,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그 다음에 지방에는 기준시가가 3억을 초과하는 것은 무조건 중과주택에 들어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중과 배제주택인가? 내가 지금 팔고 있는 게 중과세 배제하는 주택인지 다 때리봤는데 세 번째 보니까 중과세 배제가 되는 주택이네? 그러면 중과세 맞나 안 맞나? 그러면 일반 세율로 간다. 그리고 안 맞으니까 일반 세율. 중과세 맞으면 그대로 20% 적용. 1, 2, 3, 4단계로 그대로 간다. 이 정도 반복을 많이 해줬는데요. 원래 이게 중과세가 여러분이 보세요. 세월이 8.2 부동산 지나고 8.2 4월 1일부터 중과세 중요한데 중과세 수수 계산을 못하는 소장님이 천지다. 그래서 내가 안타깝다. 나한테 전화로 오면 소장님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걸 뭐 아니 중과세 조정대상주도 아니고 뭡니까? 그걸 같이 보유주택수하고 상관하지 마라. 보유주택수가 무엇인지 중과주택수인지 뭔지를 구분을 먼저 해라. 보유주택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이 보유주택수 맞나요? 중과주택수는 달라요? 달라요? 예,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원칙적으로 돌아와서 세법은 굉장히 관여한데 여러분 오늘 내가 보여드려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씩 짚고 중과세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왔습니다. 그러면 세금을 하려면 일곱 번째, 상속세가 어떻게 진행하는지, 여덟 번째, 증여가 어떻게 되는지, 이 세금의 증여세나 세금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부동산 중개업이나 내가 재산을 물려줄 때, 자, 수학에도 봐봐라. 내가 상속하고 증여도 있다. 내가 돈을 열심히 만들어 30억이 있어. 이걸 자녀한테 증여를 줄 거냐, 내가 죽고 나서 뒤지고 나서 줄 거냐, 살아있을 때 줄 거냐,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잖아. 마누라한테 내가 죽고 나면 둘이 재산, 내가 재산 때문에 싸우는 형제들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세법을 주무르지 못하면, 내가 10억이 밖에 없는데 10억 가지고 내가 자식들하고 싸우게 막 이렇게 하면, 자, 상속은 10억 세까지는 상속세가 없다고 생각 알고 있죠, 여러분. 배우자 공제하고 일가 공제하고 10억이 없으니까 10억이 넘어가면은 증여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고, 10억도 안 되면 뭐 생각할 필요 없잖아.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자, 여러분한테 세법이 왜 중요하냐면, 현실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내가 지금 수영구에 아파트, 현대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어. 5억 주고 사가 갖고 있네. 있을 수 있죠? 내가 5억 주고 샀네? 갖고 있는데 아버지가 내 불편하시고 하니까 아버지가 우리 현대아파트 보면 협성아파트라고 했어. 아니야, 현대아파트 옆동에 올 수 있나 없나? 있을 수 있죠? 내가 5억 주고 샀네? 그 아버지도 4억 주고 하나 살 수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세법이 진행되는 거야. 어떤 게 세법이 진행되냐? 아버지, 나는 내가 마누라하고 사가지고 하나를 갖고 있잖아. 근데 부모님이 이제 시골에 돈을 정리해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를 아버지, 이거 내 명의로 사면 안 되겠습니까? 아버지 어차피 나중에 하면 어차피 들어오고 내 외아들인데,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겠지. 있겠지. 그럼 세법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사면 안 된다는 거야. 아버지로 명의를, 자, 이게 하나. 이 세법은 이렇게부터 우리가 생각을 하면 이런 것부터 시작된다. 어떤 걸 시작되는가를 잘 보세요. 세법은 원리를 모르면 안 된다는 것이 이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이 배운 걸 잘 봐봐. 자, 원리. 자, 보세요. 학교에서 배운 거를 다 보세요. 자, 우리가 일반 주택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상속주택이라는 걸 들어봤죠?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아버지하고 조금 더 얘기할게요. 아버지하고 아들, 현대아파트. 자, 소양대한테 상식의 전환을 좀 먼저 시켜주고 합니다. 자, 일반 주택을 놓고, 자, 이거 일반 주택을 A, 상속주택을 B. 자, 바로 여러분의 상식으로 학교에서 잘 말고 시험지에서 잘 간다. A 주택이 내가 가지고 있는데, 이거 받으면 이거 비과세 되나? A 주택 팔면 비과세 되나?
네.
비과세 되죠? 네. 그러면 이걸로 산 날부터 3년 안에 팔아야 되나? 몇 년 안에 팔아야 되나?
자, 세법에는 <laughs> 그게 아닌데 중과세하고 달라요. 자, A주택이 있고 B가 되면 원래 B를 산 날부터 3년 안에 되면 비과세인데 상속세 특례에 의해서 이거는 내가 원해서 받은 게 아닙니다. 이거는 무조건 네가 원할 때 팔아도 되고 기간을 정하지 않았어요. 혼인은 5년, 동거봉양 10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기준을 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봅시다. 내가 주택을 내가 아까 전에 5억짜리 가지고 있을 때 있지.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4억짜리를 또 받을 거 아이가 5억짜리를. 그러면 내가 이거 나중에 이걸 먼저 팔 수도 있고 이걸 먼저 팔 수도 있다. 이가 예를 들어서. 맞나 맞나? 그러면 내가 그러면 내가 이에서 아버지 명의를 내가 먼저 내 아버지를 안 사고 내 명의로 사면 일시적 주택이 되지. 그러면 이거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3년 안에 못 팔면 안 되잖아. 이거 나중에 팔 때도 나중에 팔아야 비과세 되는 거잖아. 일시적 주택 팔고 나면. 만약 이걸 3년 안에 못 팔면 B라는 주택이 있을까? 이거 내 주택이 되잖아. 그러면 이거 하나하나 두 중에 팔면 무조건 하나 내야 되니까 원칙적으로. 맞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렇게 3년이 지나면 못 팔면 이 두 중에 하나는 내야 되는 게 세금 원칙을 피해가는 것도 있지만 원칙을 좀 이야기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안 받고 아버지한테 사고 돌아가시면서 받았지. 받았지. 나중에 요거 두 개가 있다 산다고 하면 세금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내가 이거 무한대로 팔면 되지, 나중에. 무한대로 팔면 되죠. 그러면 이거를 내가 또 갖고 있으면 이거 비과세 받나 안 받나? 마지막에 한 개 남은 거. 이거 팔고 나서 이거 팔면 비과세 되나 안 되나? 팔잖아. 비과세잖아요. 비과세 되죠? 자, 여기서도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거 먼저 팔고 이거 갖고 있으면 비과세 됩니다. 자, 참고로 상속주택은 주택수에 포함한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따질 일시적 주택이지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따질 때 상속주택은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는다. 이거는 주택수가 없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상속주택은. 그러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되고 나중에 이거를 팔면 또 비과세를 받아요. 그럼 여러분 현실적으로 돌아왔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중에 요걸 받았는데 상속을 꼭 먼저 팔아야 되는 경우가 있겠지. 그러면 과세가 돼요? 과세 안 돼요? 과세되지. 그러면 여기서 주문합니다. 세법이 전략이라 했잖아. 여러분 책이 안 나와. 그러면 B를 비과세 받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생각 안 해봤나? 아, 이게 내가 미친놈이가? 아니, 또라이가 왜 항상 왜 이것만 팔아야 되는데? 책에서 이것만 나오잖아. 아, 내가 이거 팔면 무조건 세금 내라 했잖아. 맞잖아. 그러면 이거를 비과세 받는 방법은 없을까? 있다는 거라. 있다는 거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여러분한테 함부로 이렇게 손님한테 여러분한테 이렇게 뭐 가르쳐 줄 수가 있겠습니까? 세무사들 가서 물어보세요. 사장님, 내가 A주를 받고 아버지한테 이거 현대아파트 B를 받았잖아. 우리 케이스 현실에 있는 이야기를 하는 거다. 아버지가 내가 현대아파트 가 있다가 이사 와가지고 아버지 살다가 돌아와서 내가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떨 때는 내가 동시에 사는 사람도 있죠. 내 명의로 사는 사람도 있겠지, 미리. 있잖아요. 어머니 명의 사는 거 있잖아. 내가 똑똑한 아들이면 아버지 명의로 사줘야 돼요.
세법이 전략이 그렇게 간다고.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세법을 그러니까 상속세는 10억까지 없으니까 5, 5래도 세금은 없잖아. 그러니까 이 전략을 세워서 재산을 살 때도 아버지 괜찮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명의를 사면 다른 사람이 얘 이 새끼 제가 아버지가 재산을 지가 다 가져가려고 그렇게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그래서 옆에다가 아버지 모신다고 자기 아버지 명의를 해가 집 다 사주고 다 하면 어떻노? 그리고 세금도 내가 나중에 절세 받고. 맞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상속을 받는데 이거를 자 질문에서 저 책 하나 준다. 상속을 주택을 먼저 받아서 비과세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 한번 물어봐. 아, 그거는 6개월 지났다 생각하고. 아, 지났다 그렇게 생각하고. 예, 아니, 잠깐만. 6개월이 지나는 양도소득세는 없는 거지. 비과세 되는 건 아니고. 아, 그건 다른 말이에요. 예. 상속을 받았는데 그거 있잖아요. 6개월 안에 파는데 그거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예. 자, 다시. 어떻게 상속주택을 팔면 비과세 되는 방법 생각해봐봐. 비과세 되는 방법 세 가지밖에 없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여러분 오른쪽에 넣어야 돼. 비과세 되는 건 대한민국에 뭐 있다? 없다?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거주주택 비과세. 이 세 가지밖에 없다. 그러면 여러분이 세 가지 중에 비과세를 하면 내가 방금 비과세 얘기했죠. 일시적 2주택 안 되잖아. 이거 이거 사고 이거 팔면 이거 사고 이거를 팔면 안 되잖아. 어? 그렇지. 예전에 내가 여기 산 적이 있다면, 2년 거주한 적이 있다면, 어? 거주했다면 이걸 임대주택 사업자를 내. 그럼 이걸 먼저 팔아버려. 맞아, 맞아. 거주주택 비과세. 세법에는 거주주택 비과세라는 거 보유 2년 거주했냐고만 팔면 비과세 되는 거 알죠? 그러고 1세대 갖고 있는 걸로 파는 건데. 그러면 여기에 팔면, 그러면 또 여기서 질문. 그러면 이거 팔면 이거 전부 다 비과세 되겠어요? 비과세 안 되겠어요? 이런 좀 생각해 봐야 되죠. 세법은 오미하게 흘러갑니다. 오미하게 흘러갑니다. 네? 세법은 오미하게 흘러간다. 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니까 세법에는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그 세법을 보고 내 상황에 맞게, 내 현실에 맞게 세법을 어떻게 전략을 하느냐를 추구하는 게 세법의 전략입니다. 세무사한테 가장 어려워하는 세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상속세, 증여세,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 case by case거든. 주택 보유가 순서가 다 다르고 어떤 걸 가지는지 다 다르고 맞잖아요. 이거를 이게 몇 대까지 몇 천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겠다. 이걸 모르는 거라. 다양하다. 내가 일시적 2주택이야. 그 다음에 자, 한 주택 있다가 이러면 한 주택 있다가 한 주택 있다가 결혼해서 5년 안에 팔면 AB 파는 거 배웠지. 근데 임마가 일시적 이주로 가 있고 나는 또 한 주택 있잖아. 그래서 다시 결혼하면 일시적 3주택이잖아. 또 이런 경우의 수도 있겠지.
자, 여러분이 말 속에 이게 잘 들어보세요. 우리 세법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공동상수지분, 소수지분은 주택수에 안 들어간다 했죠? 자, 봐봐. 자, 봐봐. 공동상속주택에 보면 공동으로 상속을 받아요. 그럼 지분이 어떤 사람은 4분의 3을 받고 행위, 나는 4분의 1을 받았잖아. 에? 자, 여기서 잘 들어야 돼요. 자, 우리가 투자를 해서 지분으로 사는 거 있죠. 자, 증여를 받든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공동지분주택이라고 들어봤어요. 공동지분주택. 아이고, 이름도 공동지분주택. 공동지분주택은 각각의 주택으로 보나 별개 지분이 많은 사람 주택으로 보나? 각각의 주택으로 배웠죠. 증여를 받거나 매매를 하면 각각의 주택으로 배웠죠. 근데 공동상속주택은 지분이 과반수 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거 배웠지요. 기억나요? 새롭지? 예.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뭐야? 이게, 이 말을 보면, 보세요. 이것도 말이 빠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형, 내, 이거 나지요. 형하고 4분의 3 받았고, 내 4분의 1 받았죠. 내가 집을 또 C를 하나 샀어요. 내가 C를 샀잖아. 그러면 나는 B가 없는 주택이잖아. 주택이 없잖아. 주택 없는데 C를 2년 보유하고 팔면 비과세 되잖아. 이거 없는 걸로 보니까. 맞죠? 근데 이거는 맞는데 잘 보세요. 상속을 받을 때 내가 별도 세대냐 공동세대에서 별도냐 동일 세대냐 물어보더라 이가. 자, 봐봐라. 동일 세대에 있다가 상속을 받았어. 그러면 지분으로 받은 거야? 뭐로 받은 거야? 자, 공동으로 있을 때 동일 세대에서 때 받았지. 별도의 세대 받았으면 이렇게 보면 시가 비과세 돼. 근데 동일로 살고 있다 내가 지분을 받았잖아. 형은 4분의 3 내가 받았지. 그리고 내가 다른 주택을 하나 샀지. 그거 다른 주택 사면 비과세 되나 안 되나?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이 말씀이 봐라. 공동상속세 4분의 3 이래도 무조건 공동상속주택에 포함하지 않는다 말하면 안 돼. 공동상속주택을 받을 때 별도 세대로 있다가 받았느냐, 동일 세대에서 받았느냐, 또 내 책에는 그런 걸 안 적는단 말이야. 너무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세법 어렵죠. 여러분 설명시키려고 했는데, 어? 예? 좀 이거 봐라. 원리만 자꾸 그러니까 잠깐만. 그래서 세법을 여러분이 세무사가 이런 여러 강의할 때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사람 세무사 들어봤어요? 여러분 강의 들은 사람 많을 거예요. 세무사 이런 강의 안 합니다. 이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강의 안 하는 겁니다. 세무사한테 내가 물어보면 모르는 경우가 세무사 태반이더라고. 왜? 너무 경우에 수가 많으니까 세무사가 잠깐만 계십시오. 조금 어디 물어보냐면 반대 법제서에 물어본다고. 경우의 수를 자기가 얘기를 찾거나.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대화를 하는데, 자, 국가가 세금 먼저 내는 걸 여러분 챙겨주겠어요? 아이고, 세금 잘못 내는데 드세요. 세금 안 내면 야, 이 씨야, 세금 똑바로 안 내. 하겠어요?
돌려줄까요? 눈 생각일까요? 그러니까 세무사도 모르고 생각하면 생각하는 거야. 이거 아까 전에 것처럼 경매주택 그 3년 안에 팔았는데 그거 일반주택인데 세무사가 중과세 20% 때려가 내보면 끝이라. 아, 이거야 3년 안에 판 경매주택인데 누가 찾아줄 낀데 그거. 내가 안 찾으면 누가 찾아줄 낀데. 맞아요. 그럼 여러분이 알아야 세무사님 이거는 제가 보니까 중과세 배제주택에 들어가기 때문에 다주택자 하더라도 집이 40채가 있는데 이거 제가 3년 전에 경매를 받아서 이번에 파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일반세로 정의해서 세금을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는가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 안 되나? 맞아요? 아, 맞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일반 주택 받고 상속주택 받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경우 거꾸로 바꿔서 상속주택 가 있다가 일반 주택 사는 경우도 있나 없나? 자, 요거는 아까 전에 먼저 팔면 비과세 안 된댔지? 그러면 상속을 먼저 받았어. 상속 받고 내가 일반 주택을 샀어. 그러면 이거 사면 비과세 되나 안 되나? 아니, 그냥 순서가 바뀌었어. <laughs> 여러분, 아니, 어려운 거 아니야. 봐봐. 여러분 생각을 전환시키는 여러분의 머리를 이게 굳어 있어서. 이 봐봐. 이거를